피씨알 검사에서 변이 종류가 잘 확인되지 않아 스텔스 오미크론이라 불립니다.
아니요. 지금 게임하고 있어.
전염력은 오미크론보다 더 강하지만 중증도나 백신의 감염 차단 효과는 오미크론과 차이가 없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안 씻었어요. 안 씻었어요. 어?
정부는 비에이 투 변이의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면서도 우세종이 될 경우 미칠 영향을 면밀히 검토 중입니다. 전문가들 역시 오미크론 감염 후 재감염 확률이 낮은 만큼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란 판단입니다.
지금은 코로나가 심하잖아요.
스텔스 오미크론이 유행의 정점을 크게 높이거나 아니면 유행의 기간을 크게 늘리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고 그냥 유행의 기간을 다소 늘리는 그런 정도의 영향 정도는 지금 충분히 예측할 수 있겠다라는.
심한데 지금 옆에는 방바닥에 토토가 누워있어요. 왜 누워있는지 모르겠어. 아, 그건 둘째치고 십 대 때는 아, 성인이 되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다만 스텔스 오미크론의 경우 기존 오미크론 변이와 달리 어지러움과 피곤 증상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무 살 되면 나이가 적었어요. 보통 스무 살 되면 여러 가지 생각하잖아요.
또 이미 스텔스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된 국가들에서는 소아청소년 연령군의 감염이 많이 발견됐다는 역학조사 결과도 나온 바 있습니다.
스무 살 되면 남자친구도 사귀고 스무 살 되면
연합뉴스티비 신새롬입니다.
나이트클럽을 가고 놀고 술 마시고 놀고 이런 걸 생각하잖아.
러시아군이 포위한 우크라이나 남부 항구 도시 마리우폴에서 아홉 시간 동안 민간인 대피가 재개됩니다.
나는 나는 달랐던 것 같아.
전날 무산됐던 임시휴전과 민간인 대피가 이번에는 안전하게 진행될지 주목됩니다.
나는 열아홉 살 때, 아, 스무 살 되면 뭐하지?
정다미 기자입니다.
이렇게 될 거야 하면서 스무 살 되면 정말 현실적인 생각을 하게 됐죠.
우크라이나 남부 도시 마리우폴. 연일 러시아군의 포격이 계속됩니다.
스무 살 되면 나는 잠을 못 자던 잠은 푹 자야지.
집에서 포격 피해를 입은 어린아이는 급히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이고 계속 자야지.
마리우폴은 우크라이나 동부 친러 분리주의 반군 지역과 이천십사 년 러시아가 강제 병합한 크름반도를 이어줄 수 있는 러시아군의 핵심 전략 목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만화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만화도 많이 보고 내가 좋아하는 드라마도
러시아의 공세에 사실상 도시 기능을 상실한 상황.
공부한다고 못, 못 봤는데, 사실 공부는 안 했지만
우크라이나 군대가 마리우폴을 아직 통제하고 있으나 러시아군의 공중 폭격으로 현지 주민들은 물과 전기 등이 없이 나흘째 살고 있다고 비비씨는 전했습니다.
공부한다고 못 봤는데 공부한다고 못 봤는데
러시아 측 봉쇄로 식량과 물, 의약품도 부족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부한다고 못 봤는데 아, 티비 때문에 시끄러워서 스무 살에 대한 로망이 있었던 것 같아. 서울에 대한 로망도 있었고 서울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할게. 저는 만화를 되게 좋아했어요. 짱구랑 코난, 달빛 천사 뭐 이렇게. <clears throat> 그 남자 그 여자의 사정, 비밀일기. <clears throat> 근데 성인이 되면 만화를 밤새서 보겠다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명탐정 코난 유명해서 모르겠지만 김전일인가 성일인가 라는 탐정이 있었어. 그런 만화가 있었는데 그거 판다티비로 <clears throat> 정주행했잖아 내가. 판다, 판다티비로 내가 판다티비로 내가 그걸 다 봤지. 판다티비 내가 그걸 다 보고 드라마도 보고 일본 드라마, 중국 드라마 보고 그랬지. 너무 행복했어 그때는. 아, 내가 밤새서 만화를 봐도 아무도 안 건든다. 밤새서 드라마를 봐도 아무도 안 건든다 라는 그 행복. 아침에는 늦게 일어나도 된다는 행복. 그런 사소함 너무 행복했어요. 그런 행복이 있었지. 근데 아 맞다. 제가 서울에 몇 년 전에 갔거든요. 근데 가족들이 그러더라고요. 국밥 먹으러 갔니? 돼지국밥 먹으러 갔니? 저는 약간 서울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 서울 가면 한강이 쫙 펼쳐지고 막 되게 멋질 줄 알았는데 아니더래요. 그래서 약간 실망하긴 했는데 아직 로망이 <clears throat> 팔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내가 촌년이어가지고 서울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약간 인터넷 소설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아 맞다, 스무 살 되고 나서 만화도 많이 보고 드라마도 많이 보고 덕질도 많고 하고 매일 늦잠 자고 연애도 하고 토토랑 연애도 하고.
애기 아니에요. 제 남자친구예요. 근데 남자친구는 빠지고 난 안 빠져. 그래도 뱃살은 있어요. 아, 남자친구가 지금 몇 번째냐고, 첫사랑이냐고? 아니요, 첫사랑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첫 번째 첫사랑이 멍순이고 두 번째가 토순이, 세 번째 남자친구예요. 삼십삼 년을 살면서 세 번, 세 번째 남자친구인데 사귄 지 이 년 다 돼가요. 유월 되면 이 년째 되는 날이겠지? 유월 되면 이 년째 돼요. 토토가 이제 두 살 돼. 어, 남자친구 말고 좋아하는 사람 있, 있죠. 연예인. 다 멋있어. 사실은 예전에 안 좋은 환청인가 망상이 심해서 일부러 남자 안 사귀었어. 못 사귀는 건 아니고 맞지만 안 사귄 것도 있었어요. 아직도 그런 것 같아. 난 좋아하지만 땡땡이는 안 좋아해. 땡땡이는 누군지 알죠? 그 겁 많은 애. 겁쟁이.